자, 어, 오늘 어, 유월 삼십일입니다. 어, 지난 한 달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 되고, 특별히 이번 주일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어, 육 개월의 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영광 돌리면 좋겠고요. 또 칠월부터 또 많은 성도들이 또 출타하고 또 여행을 갑니다. 어, 또 가족들과도 여행을 할 텐데 안전하고 또 은혜롭고 또 영적으로 육적으로 어, 재충전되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 제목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심을 믿게 하시고 세상에서 담대하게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떤 표현이 가장 좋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 같이 하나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 즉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생명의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은 많이 갖지 못해도, 소유하지 못해도 생명의 말씀만 소유하면 우리의 생명은 유지되고 우리의 생명은 풍성하게 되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그 무엇보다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을 날마다 먹을 때 우리는 날마다 새 힘과 지혜와 능력을 얻어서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이 생명의 말씀을 생명을 걸고 전할 때 생명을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을 가진 자는 그 사람도 생명을 유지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줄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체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생명의 말씀, 이 성경을 사랑하시기 바라고요. 예. 사랑하는 그 증거로서 읽고 듣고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초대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 속에서도 계속해서 부흥하게 되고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기를 얻게 되자 이것을 시기하는 무리들이 생겨요. 누구일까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당시 정치적, 종교적인 권력을 잡고 있었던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십칠 절 봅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람의 마음에 시기심이 가득해지면 이성과 양심을 따라 행동하지 않고 죄성과 이기심을 따라 행하게 돼요.
왜냐하면 시기와 질투는 마귀가 가장 손쉽게 사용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기심의 대상은 잘못한 것이 없어도 고통과 괴롭힘을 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시기심의 노예가 된 권력자들은 그 권력을 백성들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는 데 사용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이 사도들의 인기와 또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보고 시기해서 사도들을 잡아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두개인들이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들은 다윗왕 시대에 제사장이었던 사독의 후손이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귀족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에 아부하면서 권력을 위임받아서 제사장이 되고 그리고 권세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성전 중심으로 자신의 권세와 기득권을 행사하면서 특권을 누리는 종교를 빙자한 정치적인 집단이었다라는 거죠. 그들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현세적인 신앙이에요. 이 땅에서 잘 살면 된다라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천사와 부활과 영적 세계를 부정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권력자들의 시기심으로 감옥에 갇힌 사도들을 놀라운 방법으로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어떻게 구원해 주십니까? 하나님의 이 구원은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 참 거기에 반전이 있어요. 뭐예요? 사도개인, 사두개인들이 믿지 않는 게 뭐라고요? 천사, 부활, 영적 세계 안 믿는다고 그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도들을 감옥에서 구원해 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신비롭고 놀라운 역사예요. 자, 십팔 절 보세요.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그러니까 천사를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은 사도들이 어떻게 감옥에 나왔는지 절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천사를 믿지 않으니까, 부활을 믿지 않으니까, 영적 세계를 믿지 않으니까 아마 그들은 그 파수꾼 중에 아니면 좀 누군가 이 사도들의 편에 있던 어떤 힘 있는 자가 사도들을 몰래 감옥에서 구출하지 않았나, 그 정도밖에 생각 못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이성적인 판단 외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습니까? 자신이 스스로 지식이 많고 힘이 있다고 자부하지만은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못하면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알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지 못하는, 그래서 이 세상을 넓게 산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좁게 사는 인생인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 말씀을 온전히 믿는 자들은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영적 세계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를 보면서 우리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무리 고통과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신비로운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주의 천사인 사자가, 주의, 주의 사자인 천사가 사도들을 감옥에서 구출해낼 때 천사가 그들에게 무엇을 하라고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까? 이십 절 보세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뭐라고 얘기해요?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너무나 이게 어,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감옥에 갇혀서 에, 매맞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이 상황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이 반전. 그렇죠? 생명의 말씀을 가진 자는 감옥과 같은 그런 에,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어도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말씀을 오히려 예, 전함으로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생명의 말씀을 가진 자는 생명을 보호받게 됨을 믿으시기 바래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뭔가? 생명의 말씀 붙잡고 있어야 되고 생명의 말씀 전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도들은 신비로운 방법으로 감옥에서 나온 후에 다른 곳으로 피신하지 않고 더욱 담대하게 성전으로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합니다. 왜요? 어디로 가서 피신하는 게 안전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생명의 말씀 붙잡고 사는 게 안전한 거니까 그 어, 다시 군사들에 의해서 붙잡힐 것이 뻔한데도 불구하고 또 다시 성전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붙잡고 있고 생명의 말씀을 붙잡는 한 내 생명은 사람이 빼앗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보세요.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예, 지금 사도들이 감옥에서 나온지도 모르고 사도들을 데려오라고 하는 이 어리석은 권력자들, 예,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미련한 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하나님 볼 때 얼마나 웃으시겠습니까? 이제 사도들을 신문하려고 모인 대제사장과 사도, 사두개인들이 공회와 원로들을 소집해요. 그리고 사도들을 감옥에서 데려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이미 사도들은 천사의 도움으로 감옥 밖에서 담대하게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위대합니까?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성도들의 모습이죠. 어떤 사람이 사도들이 감옥에서 나와서 지금 성전에서 새벽부터 말씀을 전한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 그들은 매우 당황하고 두려움에 빠졌어요. 야, 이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하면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니라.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는 자는요, 결국은 사람 때문에 망한 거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 때문에 사는 자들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모르는 자들은 결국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다시 사도들은 붙잡혀서 모든 권력자들이 모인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게 돼요. 자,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봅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라. 대제사장은 자신의 권세를 드러내면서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하게 금했는데 왜 이 이름으로 전하냐고 어, 이 사도들을 위협하고 어, 신문하고 있어요. 이 이름이 누구예요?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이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왜요? 예수의 예자도 듣기 싫은 거예요. 예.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것조차 이들에게는 예? 양심에 찔리는 일이고 자신의 죄가 드러날까봐 전전긍긍하는 이런 권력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이 사도들에게 자신의 죄 지은 것을 감추면서 책임을 회피하죠. 너희가 예수의 이름을 전하고 부활을 전함으로 인해서 너희가 우리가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다고 책임을 전가하는구나 하면서 오히려 사도들을 겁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럴 때 사도들이 어떤 대답을 합니까? 정말 생명을 하나님께 맡긴 자들만이 할 수 있는 대답이에요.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시작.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 지금 당장 때릴 수 있고 당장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고 당장 죽일 수 있는 권력자가 앞에 있는데 그 앞에서 주눅 들지 않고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마땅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이 믿음. 이 믿음이야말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지금 산헤드린 공회와 사도들이 무엇을 놓고 지금 이렇게 변론하고 싸우고 있습니까? 한쪽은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는 것을 막으려는 거고 또 한쪽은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려는 거예요. 생명 걸고 가르치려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길까요? 오늘날도 세상의 세력들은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고 생명의 말씀이 전파되는 걸 싫어합니다. 왜요? 자신 속에 있는 더러운 죄악들이 말씀을 통해서 빛 가운데 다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흠을 잡아서 핍박하고 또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건 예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것은 사단이 권력자들을 이용해서 예수 믿는 자들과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러나 교회와 성도들은 예수의 이름만을 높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어떠한 권세자들을 할지라도 또 사단의 권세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도 무릎 꿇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길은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비상한 방법으로 우리 성도들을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위협적인 신문 앞에 사도들은 결코 주눅들지 않고 자신의 생명을 위해 변호하지 않았어요. 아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담대하게 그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해요. 왜요? 비록 저들이 나를, 우리를 위협하고 때리고 죽이려고 하지만은 저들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하는 구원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니까 자기를 변호하잖아요. 아유, 우리 저, 어, 잘못한 거 없습니다 하면서 우리 법정 가면 사실 우리를 변호하는 게 그게 자연스러운 아니에요? 근데 전혀 변호하지 않고 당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정죄하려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것은 우리 죄를 위해 죽은 거고, 그러므로 회개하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게 됩니다라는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의 하수인이 된 그들은 자신의 권세와 기득권을 놓치기 싫어서 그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구원을 발로 차버린 거죠. 영적인 세계를 모르니까 이 하나님의 구원과 영생과 천국이 얼마나 큰 축복인 걸 모르고 이 세상의 그 백 년도 안 되는 권력, 물질 붙잡고 살면서 그것을 빼앗길까 봐 전전긍긍하면서 잠도 자지 못하고 그것을 위협하는, 위협한다고 생각하는 자들을 막 죽이고 때리고 핍박하는 거죠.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인생입니까? 삼십삼 절 보세요. 복음을 전했는데 오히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하고자 했어요. 처음에는 회유를 하죠. 막 그래서 잘해줍니다. 그러다가 말 안 들으면 위협하죠. 그러다가 위협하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을 어떻게 해요? 결국은 없애려고 하는 게 마귀의 이 마지막 방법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죽을 위기에 있는 사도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구원해 주십니다. 이번에는 사람을 통해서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다양해요. 때로는 전혀 사람이 예상치 못한 초자연적 방법으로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시지만 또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세요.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보세요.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렇게 어, 지금 사도들을 죽이려는 순간에 딱 나타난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율법 교사가 있었어요. 이 가말리엘이라는 율법 교사는 예수 믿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믿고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이었고 어, 힐렐의 손자로서 많은 어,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파 중에는 힐렐파하고 샴마이 예, 학파가 있었어요. 양대 산맥이에요. 근데 이분은 힐렐파의 그런 존경받는 인물이었고, 우리가 어, 아는 것은 사도 바울의 스승이 가말리엘이었거든요. 이 가말리엘이 공회 앞에서 사도들을 죽이는 일을 조심하라.
왜냐하면 과거에 두 가지 사건을 얘기하면서 과거에 두 개의 민중 봉기 사건이 있었는데 그 한 사람은 드다라는 사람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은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세력을 얻어서 어, 반란을 일으켰는데 결국은 그 사람들이 죽으니까 그들을, 그들을 따르는 자들도 다 흩어졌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사람의 뜻으로 난 일들은 결국은 흩어질 거고 하나님의 뜻으로 난 거는 사람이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사도들을 변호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그저 자기의 양심을 따라 어, 자기의 성품을 따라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교훈이죠. 에, 예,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봐야 돼요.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보세요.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때때로 논쟁과 분쟁이 심할 때가 있어요. 또 우리가 옳다고 하는 것을 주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가 그 논쟁 속에 들어가 우리가 거기에 헤맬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아는 진리를 가지고 전하고 내가 아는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전하지만 때때로 어, 어떠한 일이 논쟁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게 하나, 사람이 만든 사상이고 사람이 하는 뜻이면 내버려둬도 망할 거고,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깨닫지 못해도 하나님의 뜻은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어, 어떤 사람인지 대적하고 함부로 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멘.
그렇죠?
Yes.
그러니까 어, 이 가말리엘은 자신의 양심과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아마 이 사람은 이 사도들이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을 믿지는 않았지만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역사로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된다라고 하면서 이들을 풀어주라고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지켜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들이 채찍질 당하고 법정을 모독했다고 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매맞고 풀려납니다. 그랬을 때 사도들의 반응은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오히려 매맞고 핍박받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는 이상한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게 사십일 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여러분, 아니 지금 감옥에 들어갔어요? 억울하게 지금 협박받아요? 매 맞았어요? 그리고 풀려났는데 기뻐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생명의 말씀의 능력을 아는 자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아는 자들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고난, 그 고난으로 내가 구원받았는데 죄를 진 것도 죄송한데 나를, 나를 대신해서 죽은 것이 너무 감사했어. 내가 주님을 대신해서 주님 때문에 매맞고 고통받는 거, 그거 당연한 거다 하는 이 심정을 누가 알겠는가? 바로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 믿고 열심히 신앙생활하지만 핍박이 오고 고통이 올 때, 아, 왜 하나님 잘 믿는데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세요? 이게 아니라, 그래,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는데 이 정도는 내가 받아야 그래서 주님한테 부끄럽지 않지 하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이 거룩한 마음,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네, 다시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삶으로 나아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집중해야 될 게 뭐냐? 그렇죠? 때로 우리의 생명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또 우리가 가진 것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하고, 그렇죠? 어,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우리의 삶이 더 어, 힘들고 어려워져요. 그런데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생각하고 또 고난이 오고 핍박이 와도 내가 받아야 될 것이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할 때 오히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요, 여러분 혹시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 힘내시고 어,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 주신 귀한 사명을 세상 가운데 감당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